가스트로드 39.5분 전입니다.
아, 그게 제가 왜 먹방을 하냐면
마술님 개미굴 오지 마세요.
후원을 받잖아요.
아니, 멍 때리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번 달에 2월 달에 제가
예, 그 로드 갔다가 삐장한테 밀어내가지고.
형님, 채영님, 지금 몇 층?
그 후원 받은 걸로 빚을 갚아요, 형들. 이번에 돈이 들어오면
어서 와.
어서 오세요.
도준아 형 전화해.
형들한테 후원 받은 게
개미들 몇 3층?
아니요.
수수료 떼고
저희 어차피 로드 잡아야 되니까요.
저기 유튜브 수수료 40% 정도 나가잖아요.
이 원래 틈틈이 다 조져놔야 돼, 개미들.
그거 나가고 제가 슈퍼 채팅을 1,300만 원을
4명 있습니다.
어디?
받았는데
2-3, 3호.
영상 수익이랑 다 해가지고 유튜브로 돈 들어오는 게 예상 금액이 970만 원 정도 찍혀 있더라고요.
주고 올게.
그걸로 빚 갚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물론 저기 사또 형이 메스 태워줘가지고 막 드슬 안 나왔을 때 형들이 막 주다가 이제 드슬을 뽑고 나니까 이제 저에 대한 그 동정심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게 없어졌어. 이제 니는 불쌍하지가 않대요, 저보고.
나 오기 개미굴 다 조지고 와야 돼.
씨발 빚은 존나 졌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이제 후원이 없었어. 뭐 방송 맨날 보는 형들 알겠지만.
뭐야, 도준이도 여기 있네.
그래서 야 씨발 이거 좆됐다 해가지고 하다가 복남이 형이 나오면서 뭐 복남이 형이나 미르 형이나 이제 먹어라 하면서 이제 후원해주고 형들이 막 미션 주고 하니까
반지 감사합니다.
어서 와.
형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이제 먹은 거야.
반지 나이스입니다.
너무 좋더라, 그치?
반지 감사합니다.
어서와 형.
오세요.
야, 정하나.
그래서 이제 먹은 거지. 그거 말고는 없어.
예, 형님.
꼈냐?
예, 반지 착용만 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저기 뭐야
착용은 아직 안.
배고프다 형님.
그 이번 달에 뭐 패키지도 사면서
해라.
제가 할까요, 형님?
이렇게 한 거예요.
네가 하지 뭐. 별거라고 뭘 내가.
그거 아니었으면은 솔직히 먹고 살 수가 없는데 어떡해. 뭐 생활비도 줘야 되고 애를 둘 키우고 있는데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부분이었던 거야. 근데 그게 뭐 하필 타이밍이 그랬던 거고 뭔가 이 새끼가 게임을 안 하고 약간 먹방에 빠지고 막 약간 이런 프레임적으로 막 그렇게 씌우는 게 뭐 나도 스트레스는 받는데
어, 몰라. 핫갈비. 정한이 풍선해도 돼?
저도 이게 안 뜰 때는 근데 안 뜨더라. 그때 그 랑쯔도 뭐 200개 썼는데도 잘 안 뜨고.
근데 뭐 내가 그렇다고 뭐 게임을 안 하는 게 아니거든.
잘 뜰 땐 잘 뜨고 안 뜰 땐 안 뜨고.
요 안에서 살림살이를 다 하고 있는데 그냥 좀 뭔가 나에 대한 기대치가
근데 그다음 날 패키지로 팔더라, 또야.
형님 250.
시청자 형들이 봤을 때 좀 크잖아요, 되게.
네, 250. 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동안 막 운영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자화자찬 아닌데 그냥 좀 너무 형들이
뭘 돌려? 태공이요, 형님. 물방송.
물방송은 안 하자.
봤을 때 막 잘한다라는 걸로 이게 돼 있으니까 그냥 그런 말 한마디가 어디서 나오면 이제 그걸
야, 완력 반지에 물방이 없냐, 와라.
완력 반지요? 아니요, 물방이었어요.
또 꼬리 잡아서 이방 저방 다니면서 동일이 개새끼는 게임 안 하고
영화는 쓰고 나니까 편하네.
이게 반지가 물방 2 붙어 있어요.
처먹기만 한다 뭐 한다 하면서 그게 이제 물타기가 돼. 근데 이거를 처음 보는 시청자 형들은 또
물방이 1 늘어난 거야?
2 늘어나는 게 아니고 세공 올라간 거예요.
그렇게 인식이 돼버려요. 난 그게 존나 스트레스였어요.
아니지, 완반에 물방이 세공이 붙어있으니까 1방 떨어진 거지.
뭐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그게 존나 스트레스를 받아. 꼭 이 방 가나 저 방 가나 막 이런 그 채팅하는 그 씹새끼들이 있어요.
원래 완력 반지에는 물방이 더 없어.
네, 이거 세공에만 1 붙어 있는 거고 지금 알스 반지가 기본 옵션이 물방 2 붙어 있고 그다음에 세공으로 1 붙이면은 총 3, 3방에다가 2강 정도 올라가 있어요.
예. 내 방에서 블랙 먹은 새끼들. 그래가지고 좀 뭐 어쩌겠어. 뭔가 선택을 해야 된다면은 일단 씨발 살아야 되니까 선택을 한 거지.
완전 대박이죠.
이게 쟁용으로는
최고지.
최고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나중에 투사반지 싸지면은 쌍투사반지 좀 있어야 사냥하려면은 투사반지가 좀 있어야 되고 사냥용으로는 투사반지가
조용히 해라. 야 롯데야, 미안한데 저기 슈퍼채팅 랭킹 좀 하나 채워줘라. 1,000원만 싸라. 2,000원만 싸 너는.
저기에 근댐이 그냥 붙어 있어.
깔쌈형도 2,000원 싸 빨리.
명중인가?
명중. 근데 근댐이 없잖아. 근데 투사반지 1이랑 근댐이
인간적으로 저기 그 랭킹은 좀 채워줘요. 1,000원씩이라도 형님들.
시간 돌출이 너무 심해.
어
이번 달에 방송 풀로 해가지고
그냥 만능이요, 알스카리가.
최저시급도 못 받았어요.
쟁할 때는 최고요. 쟁할 때는
아스트로드 선도정 1는 전입니다.
쟁용이야.
<laughs> 이번 달에 조졌어요.
좋은 건 맞지. 만약에 하나 선택하라면 당연히 알스카라지.
허겁 나오고 반박 나오고 하는 거는 뭐 그냥 제 게임상에 좀
야, 진짜.
천년 반지도 알스카리
플레이를 좀 하고 좀 시원시원하게 보여주는 거지.
예, 하고 오세요.
에칼이 나와야죠 일단.
다 같이 방송하나?
바로 됐어.
아, 롯데야 고맙다.
야, 진짜 기사께 이제 알스카리아 반지 거의 처음 나온 거 아닌가?
옛날 리넴 때 성태형 썰자 미션에 동일 킬시 500원 제가 했어요.
롯데우신 슈퍼채팅 2,000원
최초지.
한
서버 전 최초.
감사합니다. 조금 듣네.
번도 나온 적 없잖아, 커스텀하면서.
그 제가 솔직히 말하면
처음 나온 거잖아. 처음 나온 게 이거잖아.
LP 깔쌈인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 뭐야, 옛날
펄에서 뭐
습세 매니아 대만만.
리넴 때 성태형 방송하실 때, 아이 깔쌈형 고맙고, 아이 묵고 형님 감사합니다.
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 한 번도
제가 2만원 감사합니다 형님.
사실 너는 이제 정수가 존나 기다리시겠다.
이제 삥 뜬대.
앵포 너블로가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제로 형님, 예, 아유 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사과비유.
예, 아 리아 형 고맙고.
알잖아. 상간의 정도?
젤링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요즘에 후원 아예 안 받았어요. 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아스트로드 선도정.
원래 방송할 때 15분 동안 후원 안 터지면은 이거 화면 켜놓고 그냥 주세요 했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뭐 근데 그게 모으는 애가 한 4개 있더라고.
아니, 하나 나오면은 존나 하나 나오면은 존나 이제 힘들지.
이거였다고 내 방송이 이렇게 켜놓은 다음에 입금해줄 때까지 기다렸다고.
BSD 투데이.
비 2덕 1, 스킨 1, 금명 3.
문어찜 맛있다고요? 아, 가셨어요? 저희 친형 가게예요.
금명사?
제 이름 팔아먹으시면은 서비스 많이 줄 거예요,
이덕일
11비 2덕에.
형님.
힘에.